세상이 아니라고 해도 go go. I don't give up this more.
나도. 나도. 1, 2, 3, 4, 5, 6.
6! 제로백 슝 세계 밟아 에꼬르르.
예. 사실 뭘 표현하고 싶었냐면요, UFO였어요.
연정이도 귀여워 머리 해주세요라고 하셨잖아. 야!
아! 연세대에서 한양대라고 했을 때 당황하지 않았나요?
야, 한양대 미래 캠퍼스! 준비됐어요? 연세대! 연세대 미래 캠퍼스! 죄송해요, 여러분! 테리들 미안해요. 저 안녕히 계세요.
저희랑 댓글 놀아주세요. 저 심심하단 말이에요.
맞아요. 맞아요.
저희 각자 댄스 학원에서 에이스였나요?
에이스셨잖아요, 선혜 씨는. 선혜 영상 진짜 많던데?
아,
나 진짜 많이 봤는데 유튜브에서 정선혜 치면은 우투투투 나오던데.
저는 저 과거 영상 아니야. 그만 그만 봐요.
삐
이제 그만.
Yellow CARD 이 선 넘으면 침범이야 beep.
예! 저 힐댄스 하면 너무 섹시해서 큰일 나요.
찍어서 올리겠습니다.
우리 잼민이들 언제 어른이 될 거라뇨? 어른 언제 어른이 될 거? 저 어른이에요.
저 어른이에요.
Yes, it's a A that.